후한 말기, 황실은 쇠퇴하고 군벌들이 할거하는 혼란스러운 시기였습니다. 헌제는 명목상의 황제에 불과했고 실권은 각지의 군벌들에게 흩어져 있었습니다. 이 시기 조조는 점차 세력을 키워가며 중앙정계에 진출하고 있었습니다. 황제의 권위는 무너졌고 궁정은 군사들에 의해 둘러싸인 채 초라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조조는 헌제를 허도로 옮기며 존한제위 정책을 펼쳤습니다. 겉으로는 한나라를 받들며 충성하는 척했지만 사실상 황제를 정치적 도구로 이용했습니다. 헌제는 조조의 꼭두각시에 불과했고 조조는 군사력과 정치력을 바탕으로 실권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신하들은 조조의 권위에 복종했고 헌제는 불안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헌제의 황후 복씨는 명문가 출신으로 단아하고 교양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조조의 권력 장악으로 그녀의 지위도 위협받기 시작했습니다. 복황후는 조조의 독재를 경계하며 은밀히 저항할 마음을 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궁녀들과 함께 있는 그녀의 모습에서도 조조에 대한 경계심이 느껴졌습니다. 조조는 황실 내부까지 철저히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궁정 곳곳에 첩자를 배치해 황제와 황후의 동향을 감시했습니다. 복황후는 점점 고립되었고 그녀의 움직임은 제한되었습니다. 조조는 황실의 상징성을 유지하면서도 실질적인 권한을 모두 빼앗았습니다. 이 시기부터 황후와 조조의 갈등이 본격화될 조짐이 보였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복황후는 조조의 권력에 반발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아버지 보관과 함께 조조를 제거하려는 계획을 세웠다는 설이 있습니다. 비밀리에 신하들을 만나며 저항을 모색했지만 조조의 정보망은 이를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조조가 황후를 위험인물로 인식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201년 조조는 보관이 반역을 꾀했다는 명목으로 그를 자결하게 했습니다. 이후 복황후도 연좌제에 따라 제거 대상이 되었습니다. 조조는 모사들과 회의를 거쳐 황후 폐위를 결정했습니다. 이는 황실에 대한 조조의 완전한 통제를 의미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정치적 위협을 제거하기 위한 냉정한 판단이었습니다. 후한서에 따르면 복황후는 폐위된 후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자살로 처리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조는 황후를 직접 죽이지 않았더라도 그녀가 살 길을 막은 것은 분명했습니다. 이 사건은 조조가 황실의 존엄까지 무시할 수 있는 권력을 가졌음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조조가 황후를 겁탈했다는 주장은 정사인 삼국지에는 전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후한서에서도 명시적 증거는 없으며 다만 조조가 궁정을 마음대로 했다는 해석만 존재합니다. 후대의 삼국지연이나 민간 설화에서 악화된 이미지가 추가되었을 뿐입니다.
학자들은 이 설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조조는 후대 유학자들에 의해 의도적으로 악인으로 묘사되었습니다. 법가적 성향과 실리주의로 유학자들과 대립한 점, 위나라를 건국한 조비의 아버지라는 점이 작용했습니다. 황후 겁탈설은 조조를 폭군으로 만들기 위한 과장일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 조조는 정치적 위협만 제거했을 뿐 성적 범죄까지 저질렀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현재 학계는 조조의 황후 겁탈설을 사실로 보지 않습니다. 복황후가 정치적 희생양이 된 것은 분명하나 성적 학대까지 있었다는 증거는 부족합니다. 이 설은 조조 이미지가 후대에 악화되면서 추가된 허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자 패자의 비난이기도 하다는 점을 상기시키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